십자말 초성 퀴즈. 노래 부르는 것이 직업인 사람을 뜻합니다. 몸과 마음을 닦아 수양하고 집안을 다스림을 의미합니다. 사회에서 발생한 사건에 대한 사실이나 해설을 널리 신속하게 전달하기 위한 정기 간행물입니다. 일간, 주간, 순간, 월간으로 발행합니다. 소련의 군인 우주 비행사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인공위성인 보스토크 일 호를 타고 지구를 일주함으로써 인류 최초로 우주 비행에 성공하였습니다. 임금의 노여움을 이르는 말입니다. 용의 턱 아래에 거꾸로 난 비늘을 건드리면 용이 크게 노하여 건드린 사람을 죽인다고 합니다. 공격을 받던 편에서 거꾸로 맞받아 하는 공격이나 공세를 의미합니다.
금속, 유리, 플라스틱 따위의 접합 부위를 녹여서 서로 잇는 일을 하는 직공을 뜻합니다. 남의 물건이나 명의를 몰래 씀을 의미합니다. 가늘게 내리는 비입니다. 이슬비보다는 좀 굵습니다. 미국 법무부 안에 설치된 비밀경찰 기관입니다. 전국적인 범죄 수사 외에 스파이 및 연방의 문제에 대한 정보 탐지를 주요 임무로 합니다. 애벌레의 하나입니다. 이십오여일 동안 팔 센티미터 정도 자란 다음 씨를 토하여 고치를 짓습니다. 고치 안에서 번데기가 되었다가 다시 나방이 되어 나옵니다. 검은색의 버섯입니다. 갓은 지름이 이에서 육 센티미터이며 모양이 사람의 귀와 비슷합니다. 탕수육 따위에 중국 요리에 많이 쓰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